우리 홍준표 대표님 모든 이진 영덕 군수님, 이성률 청도 군수님,
부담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도서 현장 판매를 하지 않기로.
저 남유진 부족하지만은 경북에서 나고 자라 경북의 정신을 체험한 경북의 아들로 이 모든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자 합니다.
경북의 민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늘 살피면서 도민들과 함께하는 공감 도정을 실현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준비된 도지사 이철우를 믿고 맡겨 주십시오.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저 김재수가 40년 공직 경험과 대구를 바꾸겠다는 확고한 의지 그리고 그간의 역량을 발휘해서 대구시를 명실상부한 동북아 중심도시로 만들겠습니다.